자, 안녕하세요. 예뻐지는 지름길을 알려주는 용한 의사 닥터드래곤의 뷰티치트키 이용훈입니다. 오늘은 저희 병원에 내원하시는 분들이 많은 분들이 여쭤보세요. 저한테 원장님 대체 어떤 시술을 받냐고. 사실 이거는 비밀이긴 한데 주로 받는 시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튠페이스, 툰 라이너, 이 악센트 프라임 시술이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병원에서 환자분들 몰래 몰래 받는, 제 스스로 받는 시술인 이 튠페이스를 할 시술자분을 한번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지금 라이브 커머스 쇼호스트로 활동하고 있는 이 사람인데요. 아, 제가 오늘 원장님 지금 솔직히 실물은 처음 뵀는데 영상으로 뵙다가 좀 놀랐던 게, 아, 약간 저거 필터 깐 거 아니야? 어떻게 저렇게 사람의 얼굴이 이렇게 모공 하나 없이 이렇게. 근데 여기 밑에서 이게 굴욕각도잖아요. 굴욕각도에서 보시더라도 주름 하나 없이 완벽하게 지금 45도시거든요.
아, 과찬의 말씀이십니다. 네.
아유, 아유, 그러면 오늘 그 튠이 이게 받으면 이런 느낌으로 관리가 되는 건가요?
그렇죠. 네. 우리 쇼호스트님도 지금 제가 언뜻 보기에도 탄력이 뭐 많이 떨어지거나 사실 그런 부분은 많이 없으신데 어떤 게 지금 고민이세요?
어, 저희는 조명이 세다 보니까 앞에도 있고 위에도 있고 뒤에도 있으니까 확실히 좀 더 적나라하게 드러나기도 하고 그리고 팔자주름이 깊은 건 아니지만 없었으면 좋겠어요. 딱 원장님 같은 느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언뜻 봐서는 많이 처지거나 뭐 탄력이 떨어지거나 사실 그런 부분은 없는데, 말씀하신 대로 이제 직업적인 특성상 조명을 많이 받고 카메라에 근접해서 촬영을 하다 보면 말씀하신 팔자 부분과 심부볼 부분이 늘어지는 어떤 그런 현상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중점을 둬서 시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술 전에 먼저 디자인을 할 건데 크게 신경 쓰이실 부분은 없을 듯한데 굳이 제가 한번 디테일하게 디자인을 해보자면, 여기 이제 시술자분께서 말씀하신 팔자주름이 이렇게 있고 심부볼 쪽으로 약간 늘어짐이 있으세요. 그래서 이쪽을 약간 이렇게 붙여주는 느낌으로 살짝 끌어올리는 느낌으로 시술을 할 거고, 그리고 이제 옆볼 쪽에 약간의 꺼짐이 있어서 이쪽 볼륨을 좀 채워주는 느낌. 정리를 하면은 여기 튀어나온 부분은 줄이는 느낌, 그리고 꺼진 부분은 채우는 느낌으로 시술을 하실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한번 시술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이제 흔히 말하는 튠페이스 기계인데, 사실 이게 기계 이름은 정확히 튠페이스가 아니고 여기 보시는 대로 악센트 프라임이에요. 악센트 프라임이란 기계의 handpiece, 즉 어플리케이션이 이제 튠페이스라는 어플리케이션이 있고, 그 위에도 툰 라이너라는 어플리케이션이 있고, 그래서 각각 나눠지게 됩니다. 여기 보이는 이 블루팁이 이제 툰페이스의 가장 대표적인 handpiece로, 블루팁의 주요 역할은 처진 부분에 탄력을 주고 처진 부분에 약간 끌어올리는 그런 리프팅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술자분은 여기 팔자 주름과 심부볼살이 고민이시니까 이쪽을 위주로 시술을 하실 거예요.
근데 원장님, 저 고통 잘 못 참는데 이거 막 뜨겁고 막 찌릿하고 아픈 거 아니에요?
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자, 이 handpiece가 보면은 여기 보이시는 부분이 뜨거운 열이 나오면서 그런 피부에 탄력을 주는 원리인데, 이 검정 부분에서 차가운 냉각가스가 함께 나오기 때문에 쿨링감이 굉장히 세서 뜨거우려고 하면은 차가워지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실제로 이제 받으시는 분들께서는 크게 불편감은 없으세요.
네. 네. 오. 네. 아, 네. 아, 그래서 이거 받다가 자는 사람도 있다는 소리가 있군요.
그렇죠. 아마 시술자분도 하시다가 주무시게 되실 거예요.
아, 그럼 저 숙면의 시간을 좀 갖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시술하도록 할게요. 툰페이스는 보통 흔히 말하는 울세라처럼 샷수로 하는 게 아니라 에너지 줄수로 보통을 하는데, 이 블루팁 같은 경우에는 60kJ에서 80kJ 정도 들어가야지 효과적이세요.
음, 네, 네. 음,
시술 주기는 80kJ 정도 한다면 1년에 한 3번 정도? 두세 번 정도 권유드리고 있어요.
오. 제가 지금 받으면서도 이거가 아프시다면은 온찜질팩도 못 하실 분이 아닐까 할 정도로 거의 느낌이 없어요.
<laughs> 인모드처럼 약간 이렇게 빨아들이는 느낌이 살짝은 있는데, 인모드는 사실 FX 모드가 효과는 좋긴 한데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자국이 좀 남는 건데, 이제 그런 자국이 전혀 남지 않기 때문에 시술 직후에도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하고, 실제로 이제 저희 지금 시술자분이 쇼호스트분도 내일 방송이 지금 있으신데 받으셔도 전혀 문제가 없을 정도.
네. 어, 네. 네. 이제 확실히 이제 저같이 방송일 하시는 분들도 그러긴 하겠지만 직장인분들은 특히나 더 신경 쓰인다 하시더라고요. 오랜만에 갔는데 뻘거죽죽한 자국 있으면 뭐야, 뭐 받았어? 이런 소리 듣기도 싫으시니까.
그렇죠.
아무도 몰래 예뻐지기 딱 좋은 시술이군요.
자, 지금 하고 계시는 이 툰페이스는 고주파 기반의 이제 시술인데, 또 좀 이따가 하실 툰 라이너는 초음파 계통의 시술이세요.
네. 네.
그래서 흔히 이제 초음파 계통의 레이저 중에 가장 유명한 게 울세라가 있고, 고주파 계통의 레이저는 써마지가 있는데, 이 두 가지를 한꺼번에 이제 합쳐놓은 레이저다, 보통 이렇게 말씀들을 하세요.
네.
가성비도 높고 효과도 오래가고 이제 그런 시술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지금 보시는 요게 이제 툰 라이너, 초음파 기반의 툰 라이너라는 handpiece고, 시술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하는 방법은 이렇게 문지르면서 하는 건데 한번 해볼게요. 툰페이스와 마찬가지로 어떤 통증이나 이런 건 없고 이제 따뜻한 열감 정도만 있는 게 이제 특징이에요. 시술 부위는 툰페이스랑 똑같이 턱 라인하고 팔자, 턱 밑 이런 부분으로 이제 주로 시술을 하시는 거예요. 시술자분은 혹시 뭐 많이 뜨겁거나 아프거나 그런 거 있으세요?
아까 전보다 거의 다 느낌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실제로 시술을 받다가 정말 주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어.
어떤 통증이 없고 뜨거운 열감만 있어가지고 따뜻한 느낌 때문에 실제로 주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툰 라이너는 말 그대로 얼굴에 어떤 라인을 잡아주는 시술이어서 얼굴에 라인이 좀 이렇게 울퉁불퉁하고, 그리고 특히 이제 이 턱 라인 쪽이 처지신 분들, 그리고 팔자가 처진 분들, 이런 분들한테 라인을 정리해주는 느낌으로 주로 하면 좋은 시술이에요. 튠페이스도 물론 받으시는 분들도 많은데 좀 이제 시간이 없다거나 뭐 당장 내일 효과를 봐야 된다, 이제 그런 분들은 툰 라이너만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네. 자, 지금 이제 시술자분은 왼쪽 얼굴은 시술을 한 상태고, 지금 오른쪽 얼굴은 아직 시술을 안 하신 상태인데, 자, 보시면은 왼쪽 얼굴에 튠페이스와 이제 툰 라이너를 각각 시술을 했고, 약간 얼굴이 붉어지긴 했는데 이제 이거는 일시적으로 열이 들어가기 때문에 생긴 현상이고, 약간 라인이 이렇게 리프팅 된 게 보이실 거예요. 이 정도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오른쪽도 이제 시술을 하실 겁니다. 네.
원장님, 아까 거울로도 확인했지만 before after 너무 만족스럽긴 한데 하고 나서 주의사항은 따로 있을까요?
지켜주시면 좋은 게 아무래도 열감이 들어가는 레이저다 보니까 열을 차갑게 식히면 사실 효과가 떨어질 수 있으세요.
저 끝나고 집에 가서 마스크팩 하려 했는데.
그러시면 절대 안 드시고, 하시더라도 차가운 마스크팩 말고 미지근한 마스크팩으로 하시는 게 좋고, 시술 후에 물로 세안을 하시는 것보다 미지근한 물로 3, 4일 정도는 세안을 해주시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오래 가는데 도움이 되니까 그건 꼭 지켜주시면 좋으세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저는 물론 너무 만족해서 받았는데 이런 분한테 받으면 진짜 딱 좋다 하는 타입 있을까요?
아무래도 리프팅에 관계된 시술이다 보니까 요새 내가 좀 피부가 칙칙하고 좀 처지는 것 같다, 그리고 잔주름이 좀 많아지는 것 같다, 그렇죠.
그 스트레스죠.
<laughs> 그리고 좀 내가 늙어 보이는 것 같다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아주 적합한 시술이고, 당장 다음 주에 뭔가 중요한 일정이 있고 얼굴이 좀 밝아졌으면 좋겠는데 티는 나면 안 될 것 같고, 이제 그런 시술이 뭔가 하시는 분들한테 적합한 시술이라 생각이 됩니다.
네.
자, 오늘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술인 튠페이스와 툰 라이너 시술을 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일단 시술자분처럼 좀 이렇게 늘어진 팔자주름이 고민이시고, 그리고 심부볼이 처지는 게 고민이신 분들한테 가장 적합한 시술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 게 고민이신 분들은 오늘 한번 시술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 너무 원장님한테 감사히 잘 받았고요. 저희 채널에서 올라오는 피부과 시술 팁 한번 알고 싶다면 알람박이 설정, 구독 찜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원장님 인사해 주시죠.
자, 그럼 안녕!
안녕.